멋진 마블링, 육즙이 터지는 투불 꽃등심 너무너무 맛있죠. 하지만 질긴 사태나 홍두깨살이 더 맛있을 때가 있습니다. 가격이 훨씬 저렴한 돼지 안심이 맛있을 때도 있고 삼겹살이 훨씬 맛있을 때도 있어요. 스테이크, 장조림, 돈가스에 어울리는 고기, 김치찌개에 어울리는 고기란 게 있는 것처럼요. 자, 오늘은 꽃향기가 만발하고 과즙이 터지는 화사한 커피들은 잠시 접어둘 겁니다. 그 커피들이 오늘 만드는 커피에는 힘을 못 쓸 가능성이 꽤 높거든요. 우유를 뚫고 올라오는 진한 커피향, 그러면서도 우유의 단맛과 어우러지면서 이야, 고소하다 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커피향. 라떼에 가장 잘 어울리는 원두는 어떤 원두일지 지금 시작합니다. 일반적으로 스페셜티 커피들을 약배전, 중배전으로 볶아서 드립이나 에스프레소로 내려 먹으면 그 개성들이 마구마구 터져 나옵니다. 품종이 주는 맛, terroir가 가진 맛, 프로세스가 주는 맛들을 온전히 느낄 수가 있죠. 헌데 이런 커피들의 개성은 우유랑 섞어버리잖아요? 뭔가 우유 맛을 뚫고 올라오지 못하고 묻혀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뭐 그 개성의 옅은 특징들을 또 좋아라 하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긴 할 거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은 이런 라떼 맛을 기대하진 않습니다. 그럼 어떤 원두가 라떼랑 어울리냐? 결론부터 이야기를 하자면 중강배전 또는 강약배전 정도로 볶여지는 원두가 라떼와의 궁합이 정말 좋습니다. 볶음 정도가 강해질수록 고소한 맛, 쓴맛들이 생기고요. 개성도 많이 소프트해집니다. 그럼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럼 그냥 싼 원두를 사용해도 되는 거 아니야? 전혀 틀린 말은 아닙니다. 실제로 많은 로스터리 카페들이 라떼 전용 원두라고 좀 평범한 커피들을 강하게 볶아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저 역시 비슷한 생각으로 그런 커피들을 만들어 왔었습니다. 근데 유튜브를 하면서 홈카페 쪽을 많이 다루다 보니까 관점이 바뀌기 시작하더라고요. 예전에는 파나마의 에스메랄다 게이샤 정도의 초스페셜티 등급의 커피를 강배전으로 볶아서 마셔야겠다 라는 생각 자체를 안 했었거든요. 그게 뭔가 게이샤를 개무시하는 행위다 라고 생각을 했었던 거죠. 근데 원두 리뷰 채널을 운영하다 보니까 이렇게 몸값이 비싼 커피도 중강배전, 강배전 등으로 볶아가지고 드립, 아메리카노 등으로 마셔봐야 할 필요가 생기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느낀 점이 의외로 중강배전에서 뿜어내는 향들이 너무너무 맛있다는 거예요. 이게 달라요. 이게 뭐랄까 고급집니다. 은은하게 톡톡 쳐주는 개성들이 정말 자연스러워요. 개성이 줄어드는 건 안 돼! 요런 생각을 머릿속에서 조금만 덜어내시면 진짜 새로운 커피의 세계에 발을 들여놓는 계기가 될 수도 있겠다 라는 게 지금의 제 생각입니다. 편견을 좀 버려야 돼. 그리고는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라떼도 비싼 원두를 한번 써볼까? 그럼 더 맛있는 라떼가 만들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럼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게 더 맛있으면 이미 카페에서 비싼 원두를 가지고 라떼 원두를 만들었겠지. 자, 카페에서는 이 원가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적당한 가격, 적당한 맛 사이에서 타협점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바닐라나 카라멜 같은 시럽까지 넣어서 만드는 베리에이션용으로 사용하는 것도 고려를 해야 하니까요. 원두를 좀 더 강하게 볶아줘야지 이 커피향들이 시럽향을 뚫고 올라옵니다. 근데 우리는 집에서 먹는데 베리에이션은 마시지도 않는데 더 맛있게 더 좋은 재료로 먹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 답은 이달의 원두, 라떼 전용 원두 테스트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테스트에도 비전문가 한 명을 참여시켰습니다. 우선 과테말라나 콜롬비아 등 중미 지역 그리고 고도가 높은 지역에서 깨끗하고 마일드한 캐릭터들을 가진 커피들이 생산이 많이 된다는 사실을 알아두시면 좋을 겁니다. 얘네들이 라떼로 만들면 맛있어요. 저희는 그 지역을 중심으로 총 8종의 생두들을 선별해왔습니다. 저희가 직접 리서치도 하고 업체 추천도 받으면서요. 볶음 정도는 우리가 흔히 커피 향이라고 하는 기본적인 향을 좀 더 강화시키기 위해서 중강배전 정도로 로스팅을 해줬습니다. 이 겉면이 살짝 타면서 올라오는 쓴맛은 가능한 배제시키면서 로스팅을 해줬고요. 동시에 8개를 테스트를 하면 평가의 정확도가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두 그룹으로 나눠서 4가지씩 평가를 했습니다. 어떤 커피인지 알 수 없게끔 블라인드로 진행을 했고요.
고소한 냄새. 고소한 냄새. 무슨 냄새지?
자, 제일 먼저 클레버로 추출한 커피의 기본 맛부터 확인해 봅시다. 전체적으로 커피 맛은 흑설탕의 뉘앙스가 폭발을 합니다. 와, 나는 흑설탕 녹인 맛이 진짜 많이 느껴집니다. 입안이 너무 달아요.
방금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찌찌뽕. <laughs> 아, 찌찌뽕.
원래 이 받아줘야 되는데. <laughs>
맛봤을 때 어떤지 간단하게 이야기 한번 해볼까?
1번에서는 카라멜스러운,
느끼한 버터 같은.
쌀이나 라면이 약간 덜 익은 듯한 느낌이 살짝 올라왔었어. 특히 이번 커피가 달달 고소합니다.
2번은 구운 보리차. 물엿.
약간 달고나 같고. 3번 커피는 땅콩의 견과류가 섞여 있는 듯한 고소함이 있는데요. 나중에 확인해보니까 역시 브라질 커피였어요.
3번은 약간 좀 nutty한 계열인데
땅콩 맛이.
구운 감귤류하고.
근데 제가 이 커피가 조금 불호였는데요. 이 커피에서 애기들 약물 있죠. 약물 맛 같은 게 좀 났었어. 그 감기 약물 같은 맛들이 살짝 느껴졌었습니다. 4번 커피 같은 경우는 테스트할 때 입이 리프레시가 될 정도로 화사한 느낌의 개성이 여전히 살아있었는데요.
4번은 좀 꽃향도 있으면서 약간 흑설탕 같은 느낌이.
누룽지에 약간 자몽.
저는 되게 안 좋았어요. 이게 밀가루 같은 향이 있잖아요.
아, 진짜? 꽃향기라든지 화사한 느낌이 살짝 쳐주는 게 지금 이 상태로 마셨을 때는 제일 괜찮은 느낌입니다. 근데 이게 라떼로 만들었을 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는 실제로 맛을 봐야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재미난 건 저는 산미가 아주 약하다고 생각이 들었었는데 평소 커피를 자주 마시지 않는 참여자는 신맛이 전체적으로 너무 세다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먹고 나서 신맛이 심했어요.
진짜 이렇게 일반인하고 저희의 기준이 너무 벌어지지 않도록 꾸준히 비전문가 분들도 함께 모셔서 생각들을 공유하는 시간들을 많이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2세트입니다.
고소한.
음.
같은 양을 같은 강도로 입 전체에 골고루 분사되게끔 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강한 힘으로 있잖아. 양을 해서 양을 또 동일하게 해서 최대한 힘있게. 됐다, 나왔다. 이거를 땅이 세게 당기면 문제 생기니까 지금 잘 봐봐. 하면은 나도 들어갈 뻔했다. 입이 적응이 된 탓일까요? 전체적으로 향은 좀 연해지고 바디감도 가벼워진 것 같았어요.
이건 그냥 중간 같아요.
그리고 되게 맑은 느낌도 많이 나고, 그치?
네.
흑설탕의 단맛도 전체적으로 줄어든 느낌입니다. 5번 커피는 흔히 대형 프랜차이즈 카페에서 맛볼 수 있는 커피 맛이랄까요? 특징이랄 게 없습니다.
또 스모키,
신맛이 좀 짠 느낌?
찐감자, 찐고구마. 6번 커피는 쌀, 옥수수 또는 보리 등 이런 곡물들이 마이야르 반응을 한참 일으키고 있을 때 나는 단맛이 납니다. 그 단맛이 굉장히 기분 좋게 다가오긴 합니다.
6번은 완전 누룽지 사탕.
미숫가루, 선식 이런 걸.
7번은 1세트에서 4번 커피랑 굉장히 유사한 특징을 보여줬는데
이거 아까 4번이랑 똑같은데? 지우개, 디카페인, 밀가루 뭐 이런 향이 있는데
나중에 확인해보니까 두 커피 다 르완다 커피였네요. 르완다 커피.
7번은 좀 다채로운 것 같고,
아까 4번처럼 저도 또 밀가루 향이 느껴졌는데 맛에서는 약간 라임 껍질 씹는 듯한
8번은 튀는 맛이 없어요. 근데 그게 5번 커피랑 차이점이 있는데 뭔가 거친 느낌들의 향들이 싹 갈라지면서 커피가 가지고 있는 기본 향들을 흐리게 만드는 요인이 사라진 듯한 깨끗한 무난함이에요. 밀크 초콜릿을 먹고 난 듯한 여운도 아주 괜찮았습니다.
8번 커피는 약간 쌉싸름하고 초콜릿 같고.
카카오?
마카다미아.
그 단맛도 좋고 그 바디감이 내 중에서 좀 뭔가 꽉 찬 느낌? 그리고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이번에 참여한 일반인이 사실은 한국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베트남 사람이에요. 커피 산지에서 온 친구죠. 이 친구가 1세트에서도 1번 커피가 가장 강하고 2세트에서도 5번 커피가 가장 강하게 느껴졌다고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그리고 갈수록 편안한 맛을 보여준다고 뭔가 일관적인 피드백을 해줬었거든요.
처음 먹어본 거라서 신맛, 쓴맛도 제대로 느끼고 그리고 나머지 것들 그냥 물량이 많이 섞인 그런 커피. 세 번 연속 먹고 나서 이게 계속 그 신맛이 점점 변했고요.
세지는 느낌.
아무 맛도 안 나고.
근데 저희는 왜 그런지 알죠? 혹시 여러분들도 아시겠어요? 이게 커피를 마시다 보면 이 혀는 갈수록 무뎌지거든요. 커피가 점점 연해진다고 느끼게 되는 거죠. 근데 대부분 혀가 무뎌졌다고 생각을 못해요. 혀에서 그냥 느껴지는 대로 연한 커피였다라고 판단을 해버린 거죠. 좀 연한데?
커피를 마실수록 또는 나중에 마신 커피일수록 그 향이 약하게 느껴진다. 기억하세요. 자, 이제 본게임 들어갑니다. 라떼로 만들어서 맛을 볼 건데요. 이게 라떼로 cupping을 하기가 굉장히 좀 애매해요. 그럼 뭐 <laughs> 방법은 다 마셔야 하는 건데 오늘 또 밤이 길겠네요. 전부 다. 아무튼 라떼는 스팀도 치지 않을 겁니다. 그냥 차가운 우유에 에스프레소를 바로 넣어줄 거예요. 우유 200ml에 에스프레소는 38ml 넣어서 맛을 확인할 겁니다. 참고로 지금 이 레시피는 그야말로 테스트를 위한 레시피입니다. 맛있게 마실 수 있는 레시피가 아니에요. 맛있게 마실 수 있는 레시피는 영상 후반에 제가 다듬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좋지 않다고? 엄청 진하다.
그러니까요. <laughs>
이거 1번이야?
네. 미쳤다. 나 여기 또 밀가루 맛 나는데? 4번.
와, 진짜 세다 커피야. 카페에서 먹을 수 있는 라떼가 아니야 이거는.
음.
자, 1조 투표 들어갑니다.
저는 이게 4번이 제일 좋았습니다. 부드러움은 항상 좀 기본적으로 깔끔함과 가지고 가야 되는 요소 중에 하나라 생각하는데 제일 부드러웠어요, 저는.
그냥 커피 출신 답구나. 부드럽고 깔끔한 걸 좋아하는.
저는 3번이 제일 좋았는데 1, 2번은 커피 향이 너무 세가지고 이거 조화스럽지 못하다? 4번은 커피에 우유랑 섞였을 때 좀 안 어울리는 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새콤달콤한 향. 그래서 3번이 우유랑도 제일 조화스럽고 커피도 막 세고 그런 게 아니라서 3번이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오히려 2번이 우유랑 커피랑 되게 잘 어울렸다라고 생각되는데 되게 고소하고 미숫가루 우유 마시는 느낌이 들었었거든요.
저는 4번이 우유랑 커피 어느 쪽이 더 세지는 않았고 얘는 또 끝에 신맛이 너무 강해서 저는 별로였고 두 개는 먹었는데 먹으면서 인상을 썼어요. 너무 불편했던 맛이었어요.
이번에 1, 2, 3, 4 순으로 먹었어?
1부터 먹었고
인상 쓰다가 인상 쓰다가 점점 편해졌네.
네. 이렇게.
맛적으로는 2번, 4번이 좋았는데 4번이 아까부터 계속 저한테는 불편한 밀가루 향이나 묵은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2번이 좋았어요.
나는 전체적으로 커피 향들이 정말 많이 뚫고 올라오더라고. 3번, 4번이 괜찮았어. 근데 누군가는 이 4번에서 올라오는 향이 좀 불편하다 그랬잖아. 너도 불편하고 나는 그게 약간 매력으로 다가왔단 말이야. 이거 진짜 취향 차이인 것 같아.
음, 지금
그리고 나는 평소에 라떼를 엄청 즐겨 마시는 사람이 아니야. 그런 걸 감안해서 좀 더 마시기 편했던 3번.
3번.
그러면 안 되는데.
2대 2대 2 아니에요 지금?
<laughs> 2대2인데.
2대 2대 2야? 2번 2표, 3번 2표, 4번도 2표. 괜찮습니다. 한두 번 있는 일도 아닌데 이게 뭐 취향이란 거겠죠. 자, 그럼 2등 원두로 가려야겠네요. 나는 2위 아까 전에 4번.
저도 2위는 4번이요.
3번.
3번.
2번.
저 2위 2번.
와, 그러면 안 돼.
뭐가 지금?
아, 왜요? 왜요?
안 돼.
다 동점 나왔다.
다 동점이에요?
2번 2표, 3번 2표, 4번 2표. 야이씨, 다시 맛을 봅니다. 자, 한 번씩만 더 맛보자 그러면. 아, 이게 더 고소한데?
이 맛이 안 나는데.
아, 3번인데.
나 너무 맛있는데 이거 갑자기.
그러니까 나 2번이 맛있는데.
2번이 맛있는데. 컵 핥아 먹어야 되겠는데 지금.
아, 3번인데 나는. 자기가 마음에 드는 거 한 번에 동시에 찍자. 나를 가장 만족시켰던 라떼는 하나, 둘, 셋. 이런 <laughs> 순간 뭔가 외로운 느낌. 어렵게 어렵게 2번 커피가 결승에 진출합니다. 두 번째 조. 아, 진짜 아까보다 맛있는데? 역시 드립에서 느껴졌던 느낌들이 라떼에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평균적으로 가벼운 느낌의 라떼들입니다. 5, 6, 7, 8 라인이 좀 다른데? 7번 커피가 주는 그 화산 산미는 라떼에서도 그대로 드러나네요. 특히 소장이 질생을 합니다.
또 밀가루 맞나요?
밀가루 맛. 그리고 첫 번째 조보다는 차이들이 좀 더 분명히 느껴지는데요. 자, 바로 투표 들어가 볼게요.
저는 8번이 제일 좋았습니다. 좀 제일 묵직한 맛도 있고 커피의 맛도 온전히 느껴지면서도 이렇게 우유가 또 착 감싸주는.
저도 8번을 골랐는데 8번이 가장 달고 묵직하고 맛있었어요.
저도 8번을 골랐는데 되게 부드럽고.
전 이렇게 해가지고 먹으면 얘는
못 먹겠지. 인상 쓰게 되지 않았어?
네.
<laughs> 예측 가능한.
최종은 8번.
저도 8번이 제일 좋았고
나는 6번하고 8번 중에 고민을 했었어. 좀 더 리치한 느낌이, 나는 6번이 부드럽게 리치했었어. 얘는 좀 더 고소하게 탁 쏘는 느낌이 있고, 7번이 약간 커피 맛볼 때는 괜찮았거든? 근데 이게 라떼 쪽으로 가니까 약간 화장품 냄새 같은 느낌이 나는 거야. 맛볼 때마다 바로바로 윽 이렇게 되더라고. 내가 뭐 8번을 찍거나 6번을 찍거나 지금 8번 걸리겠네. 그럼 8번? <laughs> 이번에는 독보적이네요. 자, 바로 결승 들어갑니다. 과연 어렵게 1조를 통과한 2번, 만장일치로 2조에서 결승에 진출한 8번, 이 둘의 결과는?
Cheers.
자, 다시 맛을 보니까 두 커피 모두 고소함이 끝장이 납니다. 라떼 전용 원두가 필요한 이유가 될 만한 고소함입니다. 이 둘을 비교를 하면 2번 커피가 내주는 고소함은 굉장히 부드러워요. 그 마치 베지밀 같은 뉘앙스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상대적으로 저는 부드러웠던 것 같아요.
그건가?
찌찌뽕.
찌찌뽕.
아, 예.
8번하고 옆에서 같이 마셔보니까 예선 때보다 더 맛있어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4번 커피는 좀 쨍한 느낌의 고소함입니다. 확실한 건 저희가 판매하는 블렌딩 원두와는 그 캐릭터가 궤를 달리하고 있네요. 둘 다 뚜렷한 고소함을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이 고소함의 차이를 어떻게 말로 표현해야지 정확히 전달될지 이게 진짜 어렵네요. 부드러운 고소함하고 쨍한 고소함 이건데 이 느낌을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할 단어가 없나? 2번이 잣 같은 맛, 8번이 아몬드 같은 고소함. 라떼와 찰떡궁합을 이루는 이달의 커피는?
저는 2번이 좀 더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전 2번으로.
8번이.
8번이.
2번 하겠습니다.
나의 선택은 2번! 2번 커피로 정해졌습니다. 이 잣 같은 단어가 좀 이상한데 약간 찐밤 같은 요 사이쯤에 고소함이 있거든요. 여기에 제가 시럽을 조금 추가해봤더니 고급진 더위 사냥 같은 맛도 나더라고요. 좀 더 쨍한 고소함을 원하시는 분들은 우유양 조절로 이 고소함의 정도를 본인한테 맞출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메리카노로도 꼭 만들어 드셔보세요. 라떼에 사용했던 에소 40ml를 그대로 사용하셨어요. 고소한 맛이 정말 좋아요. 그리고 이달의 원두 이벤트입니다. 2번 원두랑 8번 원두 100g을 세 분에게 보내드릴 건데요. 마셔봐야 하는 이유를 댓글에 달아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용한 생두들도 일반적으로 카페에서 사용하는 것들보다는 좀 더 비싼 몸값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더 부드럽고 고소한 맛도 보여줬었고요. 하지만 진짜 초스페셜티 원두로 라떼를 만들었을 때는 어떤 차이가 있을지가 그 궁금증이 아직 풀리진 않으셨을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 게이샤 washed랑 이달의 원두로 선정된 커피를 비교를 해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단어 공부를 좀 더 확실히 해서 그 차이를 제대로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상 커피보다 당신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커피 디자이너 제이비였습니다. 안녕!